아유, 거기서 픽업을 한 거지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니, 친구들끼리 놀러 갔다가 거기서 만났다고. 금산에서 거래, 거래처 갔다가 거래처에서 만난 건 아니고 따로따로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 조인한 거라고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조인하고 난 또 나대로 또 가고. 응? 어, 그럼 막 그, 어, 잠깐만 누나, 잠깐만. 잠깐만 전화 드릴게요. 예, 예. 잠깐만. 안녕하십니까? 어, 봤어. 예, 봤어요. 그게 좀 이렇게 갈라지는 거? 아, 그래요. 그게 그 원인을 한번 제가 좀 찾아보고. 아, 그래요? 어, 어, 그래, 그래. 나, 알았어요. 그거 내가 발송하기 전에 드립이나 이런 부분은 좀 더 신경 써갖고, 예, 저, 그걸 할게요. 하고, 그, 그, 한번 제가 이렇게, 왜냐하면 갈라지고 그러면 튀길 때 그게 뽀개지지 않아요? 아, 그- 그렇지, 그렇지. 알았어요. 뭐, 다도 이제 아- 알아보느냐고 몇 군데 했더니, 어, 그거, 그, 왜 그런가? 냉동, 냉동도 아닌데. 그러더라고. 그래서. 알았어요. 그거 한번 저 제주도에다가 작업할 때 만약에 칼이 들어가거나 잘못 들어가면 칼질할 때도 잘못 할 수 있잖아요. 그거는 따로 빼라고 그래야지. 다 뺐, 얘기했어요. 카톡방에 올려놨어요. 따로, 따로, 따로 좀, 어, 예. 아무튼 그래요. 또 전화 드릴게요. 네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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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